자, 필수 예제 5번 별표 치셔야 됩니다. 핵심 유형입니다. 자, 필수 예제 5번 보면 어떻게 되냐면 1번 문제부터 볼게. 2분의 1 빼기 3분의 2 더하기 3분의 2 빼기 4분의 3 더하기 4분의 3 빼기 5분의 4 더하기 땡땡땡 이래 돼 있는데 얘 계산하래. 쉬워. 자, 그러면 분해 빼기 분해. 자, 일반항 구합시다. 그럼 여기가 n, 여기가 n 플러스 1이면 되네. 여기가 n 플러스 1이고 여기가 n 플러스 2면 되네. 됐니? 그러면 계산하기가 쉽지. 왜냐면 이거 날라가잖아. 이거 날라가잖아. 그럼 규칙상 이거 날라가겠지. 그래서 남는 걸 계산하면 2분의 1 하고도 빼기 n 플러스 2분의 n 플러스 1이야. 그리고 이거 극한치 하면 돼. 극한치 하면 얘는 2분의 1 하고도 최고차항계수 비교하면 되지. 1분의 1이니 1차분의 1차니까 마이너스 1 돼. 답이 마이너스 2분의 1이야 이거는. 이해됐니? 됐지? 자, 요렇습니다. 그런데 이제 중요한 게 2번 문제거든. 1번 문제를 풀 줄 아냐를 테스트하는 게 아니고 지금 2번 문제 때문이거든. 지금 2번 문제에서 뭐라 돼 있냐면 2분의 1 빼기 3분의 2 더하기 3분의 2 빼기 4분의 3 더하기 4분의 3 빼기 5분의 4 더하기 땡땡땡 요래 돼 있거든. 봐봐라. 똑같은 건 아니에요. 이게 달라. 왜 다르냐면 1번 문제는 두 개, 두 개, 두 개씩 세트로 나오는 거잖아. 괄호가 쳐져 있으니까. 그러니까 1번 문제는 항이 무조건 짝수개야 지금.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 다섯, 여섯 해가지고 항은 무조건 짝수개 나온단 말이야. 왜냐면 두 개씩 세트로 묶어놨기 때문에. 이해됐나? 근데 2번 문제는 항이 짝수개일지 홀수개일지 모른단 말이야. 어떻게 될지 모른다고 지금. 근데 이게 재수 좋게 항이 짝수개면 싹 날려가지고 깔끔하게 풀어서 답 나오고 좋지. 근데 재수 없게 항이 홀수개면 또 얘기가 달라진다는 거야. 그게 이 두 문제의 차이점이라고. 이해됐니? 그러면 2번은 어떻게 풀어야 되냐? 항이 짝수 번째에 끝날 때 SN 따로 구하고 항이 홀수 번째로 끝날 때의 SN을 따로 구해야 된단 말이야.
그러면 항이 짝수 번째 SN은 어떻게 구합니까? 그게 1번 문제겠지. 이해됐니? 그 다음 항이 홀수 번째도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봐라. 쉽게 할게. 자, 항이 짝수 개. 두 번째, 항이 홀수 개 일대로 두 문제를 풀겠습니다. 그냥 풀었다면서요. 아니, 다시 풀게. 1번도. 자, 봐. 어떻게 하는지 봐. 이렇게 풀어. 아니면 헷갈려. 우리 SN 구한다 했지? SN 구해서 극한 취하면 되는 거잖아. 이해됐니? 이론이 변하지 않아. SN 구해서 극한 취하면 돼. SN 구할 거야, 지금부터. 자, S1 구하자. S1 구합시다. 자, 봐봐. S1 구합시다. 2분의 1이지. 첫 번째 항만 적으면 되잖아. 자, 그 다음에 S2 구할 거지. 그러면 2분의 1 빼기 3분의 2제. 산수계산 안 할 거야, 이거. 이대로 놔둘 거야. 됐어? 이거 지워주고 위에다 적을게. 폰 때문에 가리는 거 같네. S1 2분의 1. 자, S2는 2분의 1 빼기 3분의 2. 됐니? 자, 그 다음 S3 구할게. 자, S3 구합시다. 자, S3 구하면 여기다 구할까? S3 구하면 요까지 합칠 거지? 인간적으로 이건 날리자. 됐지? 그러면 2분의 1이지. 알겠나? 그 다음 S4 구하자. S4 구하는 거는 이까지 합쳐라는 거지. 이까지 합칠 건데 인간적으로 이건 날리자. 대신에 이건 계산 귀찮다 하지 말자. 그러면 2분의 1 빼기 4분의 3이지. 알겠나? 이렇게. 자, S5 구하자. 그러면 요까지 합치면 되겠지? 그러면 444 날려서 2분의 1만 나오지? 됐나? 자, S6 구합시다. 그러면 얘는 요까지 합치면 되겠지? 그럼 인간적으로 날릴 것만 날리고 이거 두 개는 귀찮으니까 계산하지 말자. 2분의 1 빼기 5분의 4 이렇게 되는 거야. 이해됐니? 그럼 일단 쉬운 거 홀수 번째까지 합치면 SN 뭐 나오노? 그냥 2분의 1 나오지? 됐나? 그래서 얘는 2분의 1이야. 알겠니? 근데 짝수 번째까지 합치면 뭐가 나올지 생각하자. 자, 관찰하세요. 관찰하세요. SN 구할 겁니다. 2분의 1 빼기 뭐 분의 뭐겠지?
자, 관찰합시다. <clears throat> 자, 2일 때 여기 3이고 4일 때 4고 6일 때 5고. 아, 이걸로 규칙 알기 힘든데 어떻게 알지? 어떻게 하지? 어떻게 하면 돼 너? n에 관한 식으로 표현하고 싶은데 나 지금. 자, 첫 번째 거, 두 번째 거, 세 번째 거라고 할까? 요렇게 그러면 요래 놓고 한번 봐줄까 그러면? 자, 요래 보고 규칙 볼게. 그러면 어떻게 되는데? 첫 번째 거 요거고, 두 번째 거 요거고, 세 번째 거 요거네. 그러면 여기 하나 큰 거 적으면 되나? 이렇게 이해됐나? 자, 그러면 여기는 하나 큰 거 더 적으면 되지. 요래 적으면 되겠지? 됐나 여기까지? 자, 요래 적고 나서 자, 봐봐. 맞는 게 아니지. 봐봐. 요렇게 적고 나서 내가 첫 번째라고 한다면, 두 번째라고 한다면, 세 번째라고 한다면 이걸 적으면 되잖아. 근데 실제로 SN이 이렇게 적으면 여기 1 넣으면 1 넣으면 1 넣으면 봐봐. 1 넣으면 이게 나오지. 이게 나오는 건 아니다 이거. 그러니까 S1은 이거잖아. 그러면 우리가 뭐 해주면 되냐면 n 자리에 2n을 대입할게. 2n 이렇게. 그럼 여기도 2n, 2n 넣으면 되지, n 자리에. 됐나? 1 해놓고 이제 1 넣어볼까? 1 넣어봐. S2는 여기 봐봐. 혹시 안 나오는데? 나올 줄 알았네. 망했다. 이거 일로. 내가 틀렸나? 아, 여기는 그대로 둬야 되지. 요래 됐지? 자, n 자리에 1 넣어봐. 1. S2는 자, 나오지? 자, n 자리에 2 넣으면 S4는 나오지? 됐나? 요렇게. 자, 요렇게 적어주면 됩니다. 알겠지? 그러니까 일반화 시켜줘야 됩니다. 이렇게 일반화를 시켜줘야 됩니다. 알겠나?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어떻게 할 거냐면, 자, 짝수 번째까지 합칠 때는 결과가 일반화 시키면 요래 나온다고. 이해됐지? 그러면 얘를 극한치하는 거다, 얘가. 이해됐나? 자, 얘를 극한치 합시다. 그러면 2분의 1 빼기에 1 요래 되겠지? 자, 그래서 이게 아까 전에 풀었던 무슨 문제냐? 아까 바로 1번 문제라고 이게. 내나. 이해됐지? 자, 그래서 나오는 게 마이너스 2분의 1이 나옵니다. 알겠니? 그럼 봐봐. 이거는, 이 문제는 홀수 번째까지 합치는 구조면 무조건 2분의 1 나와. 근데 짝수 번째까지 합친 거 계산하면 마이너스 2분의 1 나온단 말이야. 그래서 다르제. 이렇게 다르면 다른 값이 나왔지. 그러면 얘 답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해야 된다. 알겠지? 다르게 나왔지? 존재하지 않는다라고 해야 됩니다. 같게 나오면 그거 존재하는 거고 그걸 적으면 돼. 이해됐나? 자, 이게 핵심 유형입니다. 그래서 괄호 2번 문제가 지금 핵심 유형이겠지. 요거를 풀 때 두 가지 케이스로 나눠서 풀어야 된다는 거. 자, 푸는 방법은 어떻게?
S1 구하고 S2 구하고 S3 구하고 S4 구하고 S5 구하고 S6 구해가지고 규칙 보라고. 그래서 짝수 번째까지 합친 거면, 짝수 번째가 합친 거면 쭈루루루룩 이렇게 돼가지고 요까지 내가 예를 들면 요까지. 단순하게 생각해, 단순하게 생각해. 이게 더 어렵나? 그냥 이렇게 하면 된다고. 땡땡땡에서 SN이면 2분의 1 빼기 이렇게 될 거고, 이런 식으로 아까 전에 적은 거 적으면 되겠지. 그래서 아까 뭐 적었는데 n 플러스 1이고 n 뭐였냐? n 플러스 2고 n 플러스 1이가 이거 이렇게. 자, 이런 식으로 해서 여기만 2로 좀 바꿔주면 됩니다. 짝수 번째니까. 이해됐지? 자, 이런 식으로 적어주시면 됩니다. 자, 그래서 극한 취하면 되고, 홀수 번째는 쉽지. 홀수 번째는 전부 다 2분의 1이다 라는 걸. 자, 이제 이럴 때 근데 부분합이 뭐냐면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요런 거 요런 거 있다 이거 요런 거. 그러니까 첫째 항부터 어디까지 1부분까지 합친 거 있다 이거. 그런 것들을 부분합이라고 해. 그 말 자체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고. 그래서 이렇게 풀면 돼 그냥. 됐나? 자, 그래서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요거는 내가 지금 풀 시간을 좀 줄게. 한번 풀어보는 게 좋을 거야. 시작해봐. 풀어봐봐.